근접 전함 하나도 없잖아. 그죠? 이젠 정말 저격뿐이야.
総員配置につけ。
간다. 사백육십 밀리미터 야마토포. 어, 우리 구축함 어디가? 어? 벌써 왔나 함재기.
対空支援を求む。
장전가속기 야마토? 적폐지. 안 그래도 야마토 기본 연사가 빠른데 무슨 가속기요. 와, 사관통 만 팔천 딜 뭐야. 야, 미쳤다. 에이, 맞겠어. 아니? 아니, 씨.
警告、戦場に火災を確認。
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対応完了しました。
全艦、目標に攻撃を集中せよ。
어, 요시노 가능? 안 가능. 스팟 좀 해줘. 뜬다.
어? 가능? 가능? 와!
重要区画を貫通。
아, 근데 아깝다. One shot, one shot 가능했는데 일 스타뿐이 안 났어. 올리시고. 아, 이 버몬트 느려가지고 이거 씨. 꺾어봤나 그래도. 가능? 사 과관통 뭐냐 씨.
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야, 버몬트 귀엽네 이거. 아,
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이거 뭐야? 어? 아니 이런 씨, 잠깐만.
敵艦に攻撃を集中せよ。
하루구모다 이거. 캡 안에 있는 거. 아, 야 씨. 귀찮게 하네 진짜로.
警告、戦場に火災を確認。対応完了しました。
야, 요시노 거기서 배를 멈췄다고? 제정신인가 저거?
후진을 박아버리네 저기서.
戦闘機発艦。
야, 요시는 마무리 좀 해봐.
警告、戦場に火災を確認。
시타났다. 아프지 마.
対応完了しました。戦闘機機動中。
잡겠지? Yes.
援護が必要だ。
도움. 힌덴이 계속 쏘던데 왜 안 보이지? 어디? 아, 어때? 아프지? 뭐가 이렇게 아프냐? 누구 거냐 이거.
戦闘機発艦。
対空資源を求む。
버몬트는 저기서 돌린다고 배를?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돌린다고? 이렇게?
아, 이게 시타가 안 나네. 진짜. 아, 이거 위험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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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데. 아이고 씨. 어, 방금 시타 위험했다 약간. 좋았어. 방금 좀 위험했죠, 옆구리라 가기. 당연히 시타 부위는 당연히 안 맞은 듯. 다행히 이쪽인데. 나이스. 아, 너무 앞에다 썼네. 자, 좋아, 간다 나도. 혹시 힌덴 가능?
敵艦に攻撃を集中せよ。
아씨, 거. 썬더러는 데려가겠다는 의지인가 힌덴? 아니? 뭐야 씨. 하쿠류 발견.
戦闘機発艦。
죽어라 하쿠류. 아,
敵空母撃沈。
이 맛이지. 그 다음은 몬스터가 맛있을 것 같은데.
완전. 어? 잡았다.
戦闘機機動中。
敵巡洋艦撃沈。
<laughs> 야마토포 맛 좀 보라고. 쐈다 하면 가는 거야. 거함 거포 이럴 때 써야지. 야, 여기 또 각이다. 여기 각이다. 아, 너무 앞에다 쐈나? 아, 살짝 뒤에다 쏠 거거든. 되나? 아, 꽁가락 꺾었어요. 이렇게 틀다가 다시 꺾었어. 완전히. 지금! 아니, 야씨, 뇌격으로 보내버리네 그냥. 좋았어. 자오 하나, 슬라바 하나, 야마토 살아남았네 이쪽은. 우리 루즈벨트 살아있고, 저 밑에 요시노의 콜롬보, 상대방 부르고뉴 피 별로 없고 완승이죠. 부르고뉴가 콜롬보 이기기 힘드니까.
偵察情報が必要だ。
스팟 좀 해줘 항모. <coughs> 항모가 저거 마무리하러 갔네. 아, 보냈고요. 요시노가 어뢰로 떴다.
全艦、目標に攻撃を集中せよ。
그래 그래 그래, 내겐 자격이 있지.
얄 선생님 혹시 넵스키 타는 거 보고 싶어요.
아, 만원원 감사합니다. 넵스키 알겠습니다. 시키지마 나한테 쏠 거거든? 안 쏘나? 쐈네.
어우, 삼관통 만 칠천 딜 좋아요. <coughs> 김오찌. 이것도 뭐야? 아, 우스터디 걸렸어. 잠수인가? 손 놓은 거 같은데 이거. 와, 집탄 모이는 거 봐. 야, 보너스. 야, 야마토 모인다. 탄. 내 딜이 별로 안 들어갔다. 이십만 대는 못하겠는데? 아군이 마무리하겠다. 와, 씨. 마이볼 실패. 네, 드레드노트 십구만 삼천 딜 이 킬. 그냥 야마토, 야마토 같이 탔죠, 그냥. 예, 예. 순경 이천오백육 일 등. 그냥, 그냥 계속 이득 보는 싸움만 했잖아요. 계속 라인에서 그냥. 나 사백육십 밀리미터인데 니네 몇 밀리? 약간 이러면서 <laughs> 이런 식으로 싸운 거죠, 이게. 어, 그저 야마토. 그렇다고 너무 막 저격만 한 건 아니고 이제 받은 피해도 꽤나 되죠. 십일만 칠천 주르코 폭탄 기대 피해 이백이십만. 딱 요 정도가 좋아요. 그러니까 전함이라는 게 장갑이 있잖아요. 한방 데미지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걸 전함을 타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이거야. 아, 사거리가 기니까 안 맞고 저격할 수 있겠네? 이건 트롤이고, 약간 발상을 바꿔야 돼요. 사거리가 기니까, 아, 내가 사거리가 길고 장갑도 좋으니까 내가 사거리에 멀리에서 탱킹을 하면서 내 주포를 상대방한테 딜을 넣어야겠다. 그러니까 나도 맞긴 맞는데 내가 때리는 게 더 아플 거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거예요. 내가 안 맞으면은 다른 아군이 맞게 돼 있으니까 어찌됐든 내가 맞더라도 좀 어느 정도 거리에서 내가 견딜 만한 정도까지 맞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딜 넣으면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전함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야 배틀십이지. 그죠? 아무튼 야마토고요. 세팅은 그냥 피탄 버리고 이렇게 해놨어요. 응급수리에 화재 예방 뭐 이런 식으로 백발백중을 찍어주고, Equip은 아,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 기본적인 equip이죠, 전함에. 다섯 번째를 이제 위장을 빼도 상관없을까 했는데 어차피 넣을 게 없어요. 예, 그래서 그냥 이거 넣어주고, 마지막에는 전설 equip 칠 퍼센트 분산도 더 줄여주는 거, 포탑선에는 느려지지만 이렇게 세팅하면 될 것 같네요.